안녕하세요. 혜련 스님입니다. 대기만성 당신은 늦은 것이 아니라 거대한 걸작이 되는 중이다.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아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빨리 피는 꽃은 빨리 시들고 금방 만들어진 그릇은 작은 충격에도 쉽게 깨지는 법입니다. 당신이 지금 더디게 느껴지는 이유는 남들보다 훨씬 더 크고 귀한 그릇으로 빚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거대한 성을 짓는 데는 작은 오두막을 짓는 것보다 훨씬 긴 시간이 필요한 것과 같습니다. 지금 겪는 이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은 당신이라는 명작을 완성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숙성 과정입니다. 보이지 않는 땅속 깊은 곳까지 뿌리를 내린 나무만이 거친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가장 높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을 뿐 결코 늦은 것이 아닙니다. 당장의 속도에 흔들리지 말고 당신만의 속도로 묵묵히 걸어가세요. 마침내 완성된 당신의 모습은 그 누구보다 거대하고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